어, 겁나 뛰어가야 돼. 약속했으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내일의득입니다. 어우 밝다. 아, 제가 앞전에 대리운전 해가지고 이십만 원 벌기 목표를 세워가지고 영상을 촬영했었는데 그때 실패했죠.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도전해보려고 작정을 하고 나왔습니다. 십이월 이십일 금요일. 금요일이라서 늦게까지 콜이 좀 많이 있을 거라 예상이 되고요. 오후 여섯 시 삼십사 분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 너무 추워갖고 이렇게 장갑도 챙겨왔고요. 대리운전 필수템 벽돌 이것도 챙겨왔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프로그램을 켜가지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여기 이렇게 장갑을 놓고 왔네요. 누구지? 여자일 것 같은데. 예, 안녕하세요. 탁송기사입니다.
아, 예, 오비스터 지하 삼 층에 오십팔 번 앞으로 오세요.
예예. 오십팔 번.
십 분 정도 걸린다고요?
예, 십 분 내로는 도착할 것 같아요.
네.
아, 지금 여기 인덕원 쪽인데 초저녁이라서 대리콜은 안 뜨고 탁송콜 떴습니다. 탁송. 탁송은 그냥 차량만 인계해 주는 거라서 어, 운행할 때 좀 편한 부분이 있죠. 현재 시간은 여섯 시 사십이 분이고요. 십 분 뒤에 손님 만나고 차량 받아가지고 수원으로 출동하겠습니다. 아, 지금 도착해가지고 차량 받았고요. 사진 먼저 찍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사진 다 찍었고요. 지금 수원으로 출발할 거고요. 앞뒤 좌우로 사진 다 찍어 놓고요. 계기판도 찍고요. 보관을 해놓고 출발을 해야 됩니다. 기스난 부분이나 이렇게 조금 찌그러진 부분, 그런 부분도 찍어 놓으면 좋고요. 나중에 딴소리 할 수도 있으니까. 탁송 업체마다 다 틀린데 사진을 먼저 찍어서 상황실로 보내준 다음에 출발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아무튼 그 점 유의하시고요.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와, 차 겁나 막히네.
시속 육십 평촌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아, 이거 잘못 선택한 것 같아요. 지금 차 엄청 막 지금 이십 킬로미터 거리인데 사십팔 분 나오죠. 일단은 어쩔 수 없죠. 제 운명입니다. 아, 겨울에는 이게 핸드폰으로 계속 콜을 봐야 되니까 손이 얼어요. 그래서 이렇게 손님차 타면은 어, 핸들 열선 킨 다음에 이렇게 손을 이렇게 녹여줘야 됩니다. 꿀팁. 오늘은 이거 자꾸 초점을 못 맞춰 카메라가. 이씨. 갈 길이 멉니다. 오늘은 무조건 성공합니다. 이십만 원 약속 지키겠습니다. 아, 지금 원천동, 수원 원천동 볼보 서비스 센터 탁송, 어, 도착했고요. 바로 지금 동탄 가는 거 이만 원짜리 잡았습니다. 아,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육 분이고요. 어, 팔 분 뒤에 손님 만나가지고 동탄 도착해가지고 다시 카메라 켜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어, 지금부터 부지런하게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지금 동탄 도착해가지고 그 버스 타고 북광장으로 가려고 버스 기다리고 있는데 용인, 수지, 상현동 가는 거 삼만 원 뜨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냥 잡았는데 자꾸 보니까 거리가 일 점 육 킬로미터. 아, 걸어서 이십사 분 거리인데 지금 전화했어요. 뛰어서 십오 분 내로 간다고. 겁나 뛰어가야 됩니다. 지금 뛰어. 어.
겁나 뛰어가야 돼. 약속했으니까 십오 분 내로. 어씨, 여기 뭐야? 호수공원? 어, 경치가 좋네 아주. 여기 호수공원인가봐요 여기가 동탄. 아, 잠깐만, 내가 지금 이거 찍고 있을 때가 아니지? 뛰어가야지. 어우, 겁나 뛰어가야 되네 지금. 후. 아, 동탄에서 지금 수지 상현동 도착해가지고 십 분 정도 지났네요. 아, 지금 수도권 총콜수는 많은데 한 사천 콜 넘게 있는데 이쪽에서는 콜이 좀 안 뜨네요. 해가지고 지금 성복역 쪽으로 걸어가면서 콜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런데도 안 잡히면은 전철 타고 다른 동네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콜을 좀 잡아볼게요. 아, 여러분 여기 성복역 쪽에서 한 십오 분 대기하다가 도저히 안 잡혀가지고 분당 쪽으로 넘어가려고 지금 전철 타려고 내려왔는데, 와, 내려가자마자 가천 가는 거, 가천 문원동 가는 거 삼만 원 잡았습니다. 운이 아주 좋아요. 지금 손님 만나러 가고 있는데 한 삼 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가천 도착해가지고 카메라 다시 한번 켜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지금 용인에서 아까 그 성복역에서 가천 문원동 도착했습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가천 문원도서관 있는 데인데 여기 완전 산입니다. 산, 오지입니다. 대충 주소 보고 여길 거라고 예상을 하고 오긴 왔는데 막상 와보니까 또 막막하네요. 와, 여기 지금 정부 가천 청사역까지 걸어가야 되는데 이 킬로미터입니다. 이 킬로미터. 삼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좀 빨리 걸어가면 한 이십 분 내에는 갈 것 같은데 가천 청사역 가가지고 거기서는 아마 콜이 없을 거예요. 거기 갔다가 전철 타고 인덕원을 가가지고 콜을 잡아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현재 시간은 열 시 사십오 분이고요. 지금 콜이 가장 많을 시간인데 일단은 어쩔 수 없었어요. 거기서 전철 타고 어차피 분당으로 이동하려던 찰나에 가천 삼만 원짜리 잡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봐요. 그냥 산입니다, 산. 아, 부지런하게 걸어가가지고 제가 대리운전 한 지 벌써 한 구 개월쯤 넘은 것 같은데 어, 아직까지도 지리에 좀 취약해가지고 제가 프로그램에 주소지가 딱 뜨면은 딱 거기가 어딘지 파악을 못해요. 사실은 제 단점이에요. 아, 추워 씨. 배도 이제 살살 고프네요. 근데 오늘 지금 한참 바쁠 시간이라서 좀 부지런하게 움직여야 돼가지고 밥 먹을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아, 여러분 지금 운 좋게 여기 가원미술관에서 근처거든요. 그 삼전동 가는 거 콜 잡았습니다. 삼만 원짜리. 개꿀 개꿀. 송파구 삼전동. 거기도 뭐 콜 잡기 편한 동네라서 저기 아무튼 도착해가지고 카메라, 아, 입이 얼었어요. 도착해가지고 카메라 한번 켜보겠습니다. 아, 잠실에서 십오 분 대기하다가 수원 망포동 가는 거 삼만 원짜리 잡았습니다. 아, 지금 콜도 엄청 많고 약간 금액이 조금 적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 그냥 기다려서 대기하느니 그냥 빨리 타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삼만 원짜리 잡았습니다. 손님 만나러 가는 데까지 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어, 망포동 도착해가지고 카메라 다시 한번 켜볼게요. 아, 잠실에서 망포동 도착했고요. 아, 지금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사십구 분입니다. 아, 아, 여기 망포동 잘못 온 것 같아요. 아, 금액을 떠나서 너무 먼 거리로 왔어요. 오는데 운행 시간만 한 오십 분 넘게 걸린 것 같은데요. 아, 그냥 짧게 짧게 탔어야 되는데 콜도 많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수도권 총 콜수가 삼천칠백 개나 있으니까 일단은 망포역 쪽으로 가면서 또 콜 잡아보겠습니다. 아, 보자. 아, 지금 망포역 근처에 있는 태장고등학교에서 수원 평동 가는 거 이만 칠천 원짜리 카카오 대리로 잡았습니다. 손님 만나러 가는데 한 십 분 정도는 걸릴 것 같고요. 수원 도착해가지고 카메라 다시 켤게요. 아, 손 시려요. 아, 여러분 지금 수원 도착했는데요. 아, 이거 큰일 났습니다. 지금 가격에 눈이 멀어가지고 짧은 거리인데 이만 칠천 원 뜨길래 잡았는데 제가 이런다니까요. 여기 수원 평동, 권선구 평, 평동이라 그래가지고 완전 외진 곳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온 건데 여기 평동이 아니에요. 여기가 지금 완 여기 지금 뭐지? 여기거든요? 여기 오목, 오목천동이랑 가까, 가까운 데인데 여기가 지금 어떻게 탈출하지? 지금 새벽 한 시 삼십 분인데 버스도 없고 여기 셔틀이 지나가나? 아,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냐. 막막합니다 지금. 아, 답 안 나오네. 아, 이거 이게 뭡니까 이거 지금. 여기 그냥 오목천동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완전 외진 곳. 아, 여기 어떻게 탈출해 진짜. 큰일 났네. 일단 기사님들 한번 찾아봐야겠습니다. 택시를 같이 타고 나가봐야지. 이거 지금 여기는 콜도 없고.
큰일 났습니다. 일단은 한번 탈출할 방법을 한번 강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나가야 될지 제가 지금 이십 분째 헤매고 있습니다. 카페 들어가가지고 검색 좀 해보니까 여기서 한 이 킬로미터 정도 걸어가면 셔틀 지나다니는 데가 있더라고요. 거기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한 삼십 분 걸릴 것 같습니다. 와, 여기 참, 여기가 수원 권선구 꿈에 그린 아파트인데, 아, 여기 왔다가 지금 아 완전 판단 믿습니다. 지금 일단은 뭐 가봐야죠. 뭐 운명입니다, 운명. 아, 지금 다행히 기사님 한 분 만나가지고 셔틀 타러 가다가 한 일 킬로미터 거리에서 삼몽 가는 게 떠가지고 잡았습니다. 아, 큰일 날 뻔했어요. 아, 지금 도착했고요. 현재 시간은 두 시 이십육 분입니다. 아직 정산을 안 해봐서 지금 얼마 벌었는지 모르겠는데 한 두 콜 정도 더 타면 이십 개 찍을 것 같아요. 아, 그 오목천동 그거 씨. 아, 분명히 카카오 프로그램에 그 권선구 평동이라고 가로치고 주소가 나왔었는데 페이크 쓴 것 같아요, 손님이. 아무튼 오목천동에서 한 삼십 분? 사십 분 정도 추위에 떨면서 고생했습니다. 여기 초점이 자꾸 왜 이러지? 뭐가 잘못된 거지? 삼 번역 쪽으로 걸어가면서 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현재 수도권 총콜수가 팔백이십삼 개 있네요. 끝까지 해봐야죠. 아, 삼 번역 쪽에서 조금 대기하다가 군포 당동 만원짜리 잡아서 왔고요. 지금 도착했고요. 지금 여기 근처에서 수원 천천동 가는 거 만 오천 원짜리 잡았습니다. 아, 곧 손님 만날 거고요. 어, 수원 천천동 갔다가 안양 쪽 오는 거 하나 잡으면 이십만 원 순수익 달성합니다. 야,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따 카메라 켤게요. 아, 여러분, 당동에서 지금 천천동 만 오천 원짜리 도착했고요. 아, 지금 여기 지금 시간이 새벽 세 시 이십오 분이고요. 지금 제가 만 원짜리 하나만 타면은 순수익 이십만 원 달성합니다. 근데 여기서는 콜이 안 잡힐 것 같아요. 그래서 성균관대역 쪽으로 걸어가면서 셔틀을 타가지고 안양을 넘어가서 안양에서 이제 동네에서 만 원짜리라도 하나 타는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일단은 안양 쪽으로 지금 셔틀이 지금 이 시간에 있는지 모르겠네. 세 시 삼십 분인데 아, 있을 거다. 아무튼 가가지고 안양 가가지고 다시 카메라 한번 켜보겠습니다. 성대역에서 한참 기다리다가 셔틀 타고 인덕원 도착했어요. 아, 근데 지금 내가 계산해보니까 순수익이 지금 십구만 삼천 원인데 셔틀비 삼천 원 빼고 지금 만 원이 부족한 상황이에요. 이십만 원 무조건 찍어야 되는데 그래갖고 이걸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현재 시간은 네 시 이십일 분입니다. 수도권 총콜수가 백팔십 개는 있는데 여기서 뭐 한 콜 못 하겠어요. 기다리면 탈 수는 있는데 지금 여기 인더원인데 집 근처인데 여기서 한 콜 타고 나가자니 지금 뭐 셔틀도 없고 이제 첫 차 타고 넘어와야 되는 상황인데 만 원 벌자고 그런 무모한 짓은 할 수 없고요. 아, 어떡하지? 종구한테 전화 한번 해보고.
여보세요?
어, 종구야, 끝났나?
끝났어, 아까.
어, 가게야?
응.
어, 지금 정리하고 있는 거야?
형님 다 했지, 씨발년아.
어, 욕을 하고. <laughs> 어, 잠깐 내려갈게.
아, 나 얘 좀 씨발.
여기 지금 친구 일하는 가게인데, 아, 이 친구한테 만 원 삥, 삥 뜯으려고요. 그래갖고 이십 개 채워야지. 방법이 없습니다. 어, 종구야. 어, 추워. 어. 아, 정리하고 있었어?
정리하고 있었지.
어, 돈 많이 벌었나?
아, 장사도 안 됐어.
하, 연말인데 왜?
연말이 연말이 아니야.
좀 혹시 만 원 있나?
만 원은 왜?
너 만 원 줄 수 있나 혹시? 내가 지금 좀 급해서 그런데.
공짜로.
그냥 뭐 친구니까 그냥 뭐 한번 도와준다 생각하고 만 원만 좀 줘봐.
이게 뭐 삥 뜯는 거야 뭐야?
아니, 삥 뜯는 건 아니고 그냥 좀 필요해서 그래. 지금 내가 좀 급해가지고. 나중에 나중에 맛있는 거 사줄게.
만, 만 원만 있으면 되는 거야?
그렇지. 어, 막 더 줄 거야? 더 줄 수 있어? 아니 아니야, 만, 만 원만.
아.
삥 뜯는 것도 아니고. 나 친구한테 만 원 삥 뜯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시, 순수익 십구만 삼천 원에서 셔틀비 삼천 원 빼고 십구만 원에서 만 원 삥 뜯어갖고 딱 진짜 딱 맞게 이십만 원 채웠어요. 아, 아. <laughs> 대리운전 일당 순수익 이십만 원 채우기 성공했습니다. 마지막 만 원 뭐 대리운전 아닌데 어쨌든 간에 뭐 제가 번 거 아닙니까? 근데 오늘 교통비는 셔틀비 삼천 원밖에 안 들었는데 팁이 하나도 안 나왔어요. 단돈 천 원도. 아, 아이고, 아무튼 힘든 하루였습니다. 여기 로지 원, 어, 운행료 십사만 오천 원인데 수수료 이만 구천 원 빼고 십일만 육천 원이고요. 로지 투 운행료 칠만 원인데 수수료 십만 사천 원 빼고 순수익 오만 육천 원. 카카오 하나 탄 거 이만 천육백 원이요. 해가지고 총 십구만 삼천 원 순수익에다가 만 원 삥 뜯어가지고 이십, 이십만 삼천육백 원인데 삼천 원 셔틀비 내고 순수익 이십만 육백 원입니다. 정확히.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라. 보자, 삼겹살에 어, 싸네? 육천삼백 원? 술은 아니 아니 아니, 자제해야지. 아니지, 아닌 게 아니지. 오늘 주말인데. 아니 아니 아니.
칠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아. 랄랄랄라. 아. 자기야 나왔어. 어, 여보. 어, 어디 갔어? 아, 오늘 이십만 원 벌어왔어. 어? 어딨어? 어, 자기야. 냉장고에 들어가 있어. 추운데. 아이고 참. 남편이 왔으면 좀 반겨주고 해야지. 말도 안 하고. 어? 오늘 이십만 원 벌어가지고 삼겹살 사왔으니까 맛있게 구워 먹자고. 아, 여러분 지금 삼겹살 사갖고 갖고 맛있게 구웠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술 한잔 먹겠습니다. 주말이고 또 고생했으니까요. 와, 오늘 이십만 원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아휴, 씨. 지금 피곤해가지고 힘이 안 들어옵니다. 힘이. 한잔 하시죠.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좋다. 여러분들 삼겹살 김치랑 해가지고 음 이번엔 그냥 소금 한번 찍어 먹어볼까?
예, 소금 살짝 쳐가지고. 아우, 그냥 먹어볼게요. 음. 자, 한잔 하십시오. 김치에다가 삼겹이. 맛있어. 음. 아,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